지금 또 서핑하러 갑니다. 이거 교류전기 켜고 끄는 거야. 지금은 켰어. 이제 태양전지는 남아도니까 그거 위에 붙여버리고 인산철 좀 올리고, 지금은 시동을 걸어놔야 안전하지만 다음에는 시동 꺼놔도 계속 돌릴 수 있게끔 해 놓겠습니다. 타고 나와서 시원하게 마시겠습니다. 전동 포일보드야. 전동 포일보드. 지금 그거 타고 올 거야. 뭔가가 안 다친 기분이다. 얘는 운전석 쪽에다 둬야지. 가는 동안에는 계속 켜고 세워놓을 때는 꺼놓는 식으로 그냥 일반 배터리만 새끼 까서 뒤에다가 인버터 이어놓은 거거든. 근데 이제 인산철 놓고 왜 태양전지 해놓으면 저게 인버터에 11A를 빨아먹더라고. 11A, 12V 11A. 근데 그 24V 전용은 1.5A 밖에 안 먹더라고. 너무 적게 먹더라고. 그거 버스 캠핑카에 해놨는데 12V로 전환했을 때는 3A 빨아먹는 게 보이더라고. 근데 24V로 최종적으로 처음 빨려가는 거는 1.5A야. 근데 이거는 8A, 10A. 결론은 10A 정도 먹는 거지. 딱 좋아.